네, 생태 탐사학자 이학영 박사입니다. 이학영 박사는 여러분에게 행운의 열쇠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야, 잔뜩 있는 이 다들 이게 행운의 열쇠들입니다. 이게 남산에 올라오면 이런 행운의 열쇠 거리가 그 코너가 있어요. 아주 뭐 수만 개가 넘겠습니다. 수십만 개의 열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 열쇠. 예. 네. 수백 미터 앞전에서부터 지금 이렇게 그 열쇠가 채워져 있습니다. 네, 제가 열쇠 사단에 근무했는데요. 군대 있을 때 장교로. 네. 이 5사단을, 5자가 열쇠와 비슷하다 했어요. 5사단, 열쇠 사단에 있어요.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휴대폰 껍데기에서부터 다양한 열쇠를 지금 해서 채워놨습니다. 전부 다. 뭐 10년 뒤에, 5년 뒤에, 100년 뒤에, 만년 뒤에 와서 열 수 있게끔 해놨죠. 아, 이 사람들 많이 왔습니다. 열쇠. 이게 남산 타워가 드디어 나왔어요. 열쇠를 이제 다 풀면 우리 남산 타워까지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 보면 또 봉수대 봉화의식이 또 거행되는 곳이 바로 이 근처입니다. 네. 예, 남산 타워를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야, 서울에 살면서도 남산 타워 참 오래간만에 왔어요. 네. 그래서, 야, 와우, 와우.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네. 저쪽으로 또 내려가는 곳이네요. 네. 서울타워라고 하죠. 여기를. 서울타워라고 하는 곳입니다. 네. 예. 네, 서울타워 남산에서 이학영 박사가 오늘 가을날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탐사를 할 만한 날입니다. 열쇠 거리를 지나서 이렇게 남산타워, 제 뒤로 남산타워가 있죠. 아, 햇빛이 아주 유난히 아주 번쩍이는 날입니다. 네. 남산타워가 보이는 곳. 예. 이렇게 하면 남산타워 보이는 뒤에 이렇게 남산타워 배경으로, 남산타워를 배경으로 해봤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 아, 이거 정말 오랜만에 예, 타워에 올라왔습니다.
보니까 뭘 안 깔으면 힘들잖아. 그냥
예. 와우. 이렇게 한번, 자, 저 뒤에 서울 시내 다 보이고 있죠, 지금. 네. 서울 시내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기 북한산, 인왕산, 뭐 해가지고, 예, 도봉산, 예, 쭉 이렇게 서울 시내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 야, 오래된 느티나무. 예. 세계 각국에서 온 관광객들이 북적거리고 있어요. 네.
예, 남산타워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와, 저 탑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타고 저도 올라왔는데, 예, 360도를 돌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네. 자, 저기 봉수대를 지키는 또 옛날 군졸들이 보입니다.
조카들이랑.
와, 좋습니다.